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충원탑 인터벌 하러 왔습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잘도 뛰어 올라간다.
<laughs>
어?
아니요, 왕년에 시즌 때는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
18초, 19초, 5세트.
5세트.
20초 넘기지 않았지.
오늘 얼마 만에 찾으신 충원탑이십니까? 예. 네.
6년 만에.
이제 3세트째신데 지금. 예, 다녀오십시오. 자, 3세트째 들어가십니다, 관장님. 관장님 화이팅. 물어보시는데 여기 어르신께서
옛날에 우리 애들 운동할 때 생각이 나가지고.
네, 무슨 선수인가요? <laughs> 발레 선수요? 저희 격투기 선수입니다, 어르신.
아, 그래요?
네.
우와, 아이고야.
뒤로 내려와야 돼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레벨라이저, 레벨라이저. 산소가 부족해요. 지금 3번 끝났는데 다들 앞으로 걸어 내려가지 못하세요. 제 다리는 이제 풀려 있습니다.
빨리 빨리.
힘줘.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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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만 더, 좀만 더 치자, 좀만 더 치자.
그거 좋아, 그거 좋아.
빨리, 빨리, 빨리 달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21.8.
이제 죽음의 계단이 남았습니다. 관장님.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팔로 간다, 팔로.
팔로.
샷.
푸시업으로 천국의 계단. 자, 푸시업으로 가는 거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성기실 때 이거를 4번에 끊으셨다 했네. 3번.
세 번에 끊으셨습니다. 자, 오늘
오늘 목표
6, 7번이라고 하셨습니다.
6, 7번.
화이팅!
둘,
둘. 아, 푸시업을 하면서 가는 거였어? 야, 야.
지금까지 한 번 쉬었습니다. 한 번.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페남 준비하신데 세리머니는 최도 복싱입니다.
되나, 되나, 되나.
<laughs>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치치보이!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오늘 일과가 끝나셨나요, 관장님? 자, 오늘 하루도 매트 소독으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